지구야. 뒤태가 이쁘네.
지구? 그렇지.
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또 찍습니다. 오늘은 지인의 집에 왔는데 언덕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보세요. 뛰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지금 거의 끝까지 택시를 타고 오고 끝에만 살짝 지금 걷고 있는데 벌써 이렇게 러닝으로 단련된 몸인데 지금
우리 집이야.
어디 가요? 아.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빨리 올라와.
아.
롯데타워. 보이잖아.
어디?
이쪽으로 와 보면, 이쪽으로 오면 남산 보여.
어, 여기 보인다. 잠시만요. 여기 이게 롯데타워고요. 그리고 저기 남산이 보입니다. 이야, 야, 여기 오, 좋다. 이미 먹었지만 뒤늦게
벽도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 다 가린 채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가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My sweet home.
음! 미안해, 너무 좋아.
표정이 너무 안 좋아. 미안해.
지구야, 어머, 지구 지구, 우리 지구. 지구 주인을 찾습니다.
분리불안 없고 짖음 없고 착하고 안 물고 친구 좋아하고
진짜 얌전해요. 밥 먹을 때도 막 옆에서 달라고 이러는 것도 없고 얌전히 있고 아주.
산책도 잘하고.
맞아.
체력도 좋고. 귀가 펄럭거리는 게 매력이야.
음, 너무 귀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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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보세요. 이제 차 피해요.
차도 피해요.
그럼요. 똑똑해요. 천재. 어? 귀여워. 애기 늑대.
울.
봐봐, 차 가니까 딱 내려오는.
멋있어.
천재야, 천재. 세상에 이런 일이 제보할 거야.
순, 수, 수컷이죠?
중성화했어요.
어, 중성화까지 했습니다.
응. 말 잘 듣고, 이름 지구, 나이 두 살쯤 돼가.
인스타그램은 여기 자막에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리가또. 아, 한국말 감사합니다. 지구쓰이. 마킹도 잘 하는 편. 아니, 뒷발차기가 짱인데 그거 내가 영상 보내줄게.
아, 좋아, 좋아, 좋아.
태권도 하는 강아지거든요?
아궁짜자. 어, 여기는 스튜디오가 이렇게 있는 데인데요. 오늘 여기를 왜 왔냐면, 어, 제 대학 후배 친구 중에 김예슬 씨가 있습니다. 이제 김예슬 씨가 뭔가 이제 컨텐츠를 준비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컨텐츠를 도와주고 또 인터뷰를 당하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간에 그거를 하러 왔습니다.
그런 스튜디오 또 아주 그냥 기깔나게 조명이나 이런 것도 다 하셔가지고 아주 김예슬 씨가 추진력이 아주 선박. 그러면 잘 도와주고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아, 오늘 상태가 조금 메롱이긴 한데 운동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볼게요. 안 뛴 지 한 일주일이 넘어서 이제 슬슬 뛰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한번 집에 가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쌩얼이긴 한데요.
예슬이의 지금 세팅 중.
저는 나영 배우님 아우입니다.
저는 오늘 진짜 이 주 만에 러닝을 하러 광화문에 왔습니다. 러닝 크루는 못 나갔고요. 또 다른 모임 같은데 경복궁 러닝이 있길래 신청해서 경복궁 러닝을 뛰고 왔습니다. 오 킬로미터. 페이스는 육 분 이십이 초로 뛰었어요. 아, 근데 <clears throat> 진짜 이 주 만에 뛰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통증 없이 너무 잘 뛰어가지고 진짜 뿌듯하고요. 진짜 뛰고 나서 와, 정말 개운하다 이런 기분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다시 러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얘네 얘네 아예 절로 갔나? 근데 우리 만세 한번 할까요? 자, 우리 만세 한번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